싱크대물을 틀었는데 물이 탁한 경험해 보셨나요? 한번 녹물이 발생하면 집 전체 녹물을 잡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물 관리는 필수입니다. 스텐 필터 설치로 녹물 고민 해결. 샤워기 필터는 최후의 수단이라면 계량기 필터는 최적의 수단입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곰팡이나 물때가 번식하지 않고 부식에 강하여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교체 주기가 길어 경제성이 있고 영 점 오 마이크로미터 초미세 여과로 미세한 녹물, 불순물까지 완벽하게 차단해 물을 투명하게 해줍니다. 또한 저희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청소는 특히 더 다릅니다. 타업체 청소 고압수로 배관 슬러지를 제거하여 단기적으로 효과는 있지만 배관 속 깊은 곳에 산화철은 그대로 남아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다시 녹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청소를 통해 집안 전체 깨끗한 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고압 세척을 통해 배관 속 깊은 곳 물때와 스케일까지 제거합니다. 또한 필요시 최대 육 차까지 반복 세척을 통해 배관을 깨끗이 회복하고 장기간 깨끗한 수돗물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깨끗한 배관을 위해 수차례 반복 세척을 진행합니다. 쉽게 말해 타업체 청소는 임시 방편이지만 수도 홈클린만의 특수공법 청소는 근본적 해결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계량기 필터 설치와 전문 청소로 오래된 배관을 되살리고 가족의 건강한 물 생활을 되찾을 때입니다. 건강한 물 생활을 위해 수도 홈클린이 돕겠습니다.